그렇게는 말 못하고 어떻게 말을 하나 그러다가 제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 나는 당신 말을 잘 들어 그랬어요. 제가 그 말을 하고 제가 놀랬어요. 제가 놀랬어요. 제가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닌데 제가 놀랬어요. 그랬더니 제 아내가 뭐라 그러냐면, 오늘 당신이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일이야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어이없이 웃다가 그날 저녁 분위기 좋게 잘 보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은 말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건을 일으켜요. 왜냐하면 말에는 힘이 있어요. 엄청난 영향력이 있습니다. 인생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호수에 던진 돌이 파문을 일으켜서 이 호수 전체로 퍼지듯이 여러분, 나의 말은 파장을 일으킵니다. 내가 한 말이 나의 삶의 파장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 말의 이 능력, <coughs> 이 말의 파워를 세 가지 예를 들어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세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야고보서 삼 장 <clears throat> 우리 삼 절부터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clears throat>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자, 이 말씀 속에 야고보, 야고보 사도가 세 가지 예를 들어 이 말의 파워를 설명하고 있죠. 그 세 가지가 뭡니까? 첫째가 뭐예요? 재갈이에요. 재갈. 둘째가 뭡니까? 키예요. 키. 셋째가 불이에요. 자, 혀는 말의 입에 물린 재갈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타보셨습니까? 저는 말을 타본 적이 있어요. 네. 저는 말을 타본 적이 있습니다. 해변에서 카우보이와 같이 안장을 붙잡고 바닥을 탁 치고 올라가서 그 재갈 물린 그 줄을 딱 붙잡고 앞을 향하여 전속력을 내어서 달려본 적은 없고, 놀이동산에 가서 빙빙 돌아가는 그 말 위에 올라타고 사진 찍고 내려온 적은 있습니다. 음, 여러분, 말이 얼마나 튼튼합니까? 하지만 말의 입에 물린 그 재갈이 말을 이리저리로 움직이는 것처럼 혀는 비록 작지만 인간의 삶을 좌지우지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변은, 혀는, 혀는 배의 방향키와 같다 그랬어요. 아무리 거대한 배라도 그 뒤에 달린 그 조그마한 그 키에 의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처럼 우리 입에 달린 이 세치 혀는 비록 그 크기는 아주 작지만 그것이 미치는 영향력은 가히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 혀는 큰 숲을 태워버리는 작은 불과 같다 그랬어요. 시작은 작지만 번지고 번지면 온 숲을 태워버리듯이 내가 뱉은 말 한마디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번져서 삶 전체를 불태워버리는 파괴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길들여지지 않는 이 혀의 말은 천국이 임한 이 공동체를 순식간에 불이 활활 타는 지옥으로 변해버리게 한다는 거예요. 함부로 하는 말은 악이요 독이요 지옥의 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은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말이겠어요? 첫째, 해서는 안 되는 말, 거짓말이죠. 거짓말. 사실이 아닌 말. 거짓말은 생사람을 잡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삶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 열 개를 지키라고 십계명을 주셨는데 그 중에 아홉 번째 계명이 바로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한 거예요. 여러분, 거짓 증거란 뭡니까? 내용을 왜곡시켜요. 거짓된 소문을 확산시켜요. 그래서 아, 정말 그렇게 했습니까? 그러면 또 뭐라 그래요? 아니 된 굴뚝에 연기 나는 거 봤습니까? 뭐 이렇게 또 말을 해요. 아, 그래도 설마 그렇게 했습니까? 그러면 또 뭐라 그래요? 아니면 말고 뭐 이러면서 또 말을 해요. 네. 실컷 퍼뜨려 놓고 들통이 나면 뭐라 그럽니까? 미안합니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죄는 용서함을 받지만 죄의 결과, 그 뿌린 씨앗의 결과는 어떻게 합니까? 상대방이 받은 아픔과 그 사람의 가슴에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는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화살은 쏘고 주어도 말은 하고 못 줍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둘째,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어떤 말이겠습니까? 사랑 없이 하는 말이에요. 사랑 없이 하는 말. 다시 말하면 무례하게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옳은 말을 하면 무엇합니까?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뭐라 그랬어요? 사랑이 없으면 nothing이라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옳은 말을 사랑으로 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말을 할 때 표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표현이 중요한 거예요. 옳은 말을 기분 좋게 받아들이도록 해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은 거의 대부분 옳은 말 아닙니까? 자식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자식이 알아요. 그럼에도 자식이 때로는 부모를 거역합니다. 반항해요. 왜 그래요? 몰라서가 아니에요. 표현이 잘못되어서 그래요. 말이 너무나 공격적이기 때문에, 너무나 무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자식의 인격과 자존심을 건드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옳은 말을 예를 갖추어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에, 말에 예의가 있으면, 말에 사랑을 담으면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사랑이 담긴 따뜻한 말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에도 온도가 있습니다. 말에도 온도가 있어요. 펄펄 끓여가지고 사람의 마음에 대못을 박는 말이 있는가 하면 너무 냉랭하게 해서 사람을 부들부들 떨게 하는 말도 있어요. 말 한마디가 뭐라 그랬습니까? 천냥빚을 갚는다고 했어요. 그런데요, 천냥빚 갚는 사람 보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저는 천냥빚 지는 사람 많이 봤어요. 여러분, 빚지지 말고 부자가 되기를 바래요. 네. 자, 그리고 셋째, 해서는 안 되는 말, 빈정대는 말이에요. 빈정대는 말. 네. 이런 거죠. 아니, 어떻게 당신의 머리에서 그런 생각이 다 나왔냐? 여러분, 그게 격려입니까? 칭찬입니까? 네. 또 그런가 하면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을 다 했어? 여러분, 이게 칭찬이냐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시하는 말, 인격을 짓밟는 말, 그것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교회에서 이렇게 서로 힘들어합니까? 왜 힘들다가 교회를 떠납니까? 대부분 이 빈정대는 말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열심히 봉사하는 분을 보면 아, 참 수고가 많습니다. 당신의 섬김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한다는 말이, 야, 튄다 튀어. 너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하냐? 너 장로 되려고 하냐? 예. 여러분, 가까울수록 빈정대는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넷째, 해서는 안 되는 말, 비방하는 말이에요. 비방하는 말. 여러분, 우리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어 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뒤에서 비방하는 것 아닙니까? 예. 사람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예요? 자, 남이 자기를 비방하는 말을 들었을 때, 그때 힘들잖아요. 이 비방받는 것은요, 죽기보다 힘들어요. 죽기보다 싫어요. 예. 그런데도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것은 재밌어해요. 비방받는 것은 죽기보다 싫어하면서 남을 비방하는 것은 재밌어해요. 사람이요, 사람이 말을 하다 보면요, 자기를 자랑하게 돼 있어요. 누구나 똑같아요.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한 삼 분 정도 지나면요, 자기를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다 같아요. 그러다가 더 이상 자랑할 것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남을 흉보기 시작해요. 예. 왜? 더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남을 험담함으로 끌어내려가지고 격차를 벌여서 자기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방은요, 상대방을 낮게 여기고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우월감을 즐기는 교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좋은 관계를 이룹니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때 좋은 관계를 이룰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예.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시죠. 당신이 나보다 낫습니다. 한번 말해 보세요. 당신이 나보다 낫습니다. 음.
음, 네. 자, 당신이 나보다 낫습니다 했는데, 근데 문제가 뭡니까? 문제가 뭐예요? 이 낫습니다라고 말을 했을 때 이 낫자의 받침이 시옷이냐 지읒이냐 이거예요. 예. 나보다 낫다고 하는데 정말 낫다고 말하는 건 아니냐 이거예요. 얼마나 교묘합니까? 예. 그렇죠? 예. 사랑하는 여러분, 남을 깎아내리고 낮게 여기는 그런 비방하는 사람과의 교제를 피하세요. 피하세요. 왜? 내 인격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똑같아지기 때문에 그래요. 내 혀가 비방의 도구가 되어버려요. 자, 그리고 다섯째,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저주의 말이에요. 저주의 말이에요. 여러분, 내 인생이 왜 찌그러져 있습니까? 이 저주의 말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축복의 말을 하는 사람은 얼굴에 광채가 납니다. 얼굴에 광채가 나요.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그래요. 무슨 말이에요? 너가 축복하면 그 복이 너에게 오고 너가 저주하면 그 저주가 너에게 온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저주는 살인죄예요. 상대방만 아니라 자기를 죽여요. 그래서 이 길들여지지 않는 혀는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삶에 엄청난 파괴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야고보 삼 장에 보면 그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혀가 길들여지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느냐? 말의 기수가 줄을 붙들고 있으면, 선장의 손이 키를 조종하면, 온전한 사람들이 불을 붙잡고 있으면 온전케 된다는 거예요. 길들여진 언어는 사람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우왕좌왕하는 상황에서 온전한 방향으로 가게 하는 말의 뭐예요? 재갈과 같다는 거예요. 길들여진 말은 삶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친 풍랑이 있는 세상에서 옳은 방향으로 가게 하는 소망이요 능력이요 배의 키와 같다는 거예요. 길들여진 말은 냉랭하고 오싹한 세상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온화하게 하고 따뜻하게 하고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불과 같다는 거예요. 길들여진 말은 사람의 마음을 생수와 같이 시원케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길들여진 말은 좋은 열매와 같이 사람을 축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여러분 뭐라고 말하냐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들이요, 그러한 선생들이 많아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그러한 선생들이 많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지도자들이, 그러한 일꾼들이 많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교회의 소망이 있고 세상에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꿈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야고보 사도가 삼 장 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랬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 예, 혀가 길들여지지 않는 사람. 그 야고보 사도가 하는 말이 뭐냐면 혀가 길들여진 그런 선생들이 많이 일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문제가 무엇인가? 칠 절과 팔 절을 보세요. 칠 절과 팔 절. 자, 칠 절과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칠 절 팔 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 종류의 <laughs> 짐승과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자, 혀는 그 어느 누구도 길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짐승이나 벌레나 바다 생물도 길들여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제 아무리 노력해도 교육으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말 조심하면 되지. 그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왜? 말의 문제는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마음이 더러운데 어떻게 선한 말이 나오겠습니까? 내 근원이 오염되어 있는 말이란 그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바깥으로 나타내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요, 상대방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인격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리더의 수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이고 마음의 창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 말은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부패한 음식을 먹으면요, 몸에 병이 듭니다. 악한 말을 들으면 마음의 병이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영이 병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에 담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implanting 하는 거예요. Implanting. 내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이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럴 때 말씀이 여러분 능력으로서 기쁨으로서 나타나게 되고 우리는 그 행복을 함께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에 그 많은 백오십 편의 시편 가운데 시편 일 편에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내가 누구와 교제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격이 결정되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교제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교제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내 인격이 변하고 내 입에서 하늘의 언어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 말씀이 나를 움직입니다. 여러분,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여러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좋을 때는요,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몰라요. 몰라요. 잘 되고 있을 때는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차이가 없어요. 어려움이 몰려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이 몰려올 때도요, 믿는 사람인지 믿지 않는 사람인지 잘 몰라요. 왜? 어려움이 몰려오면 모두가 다 엎어져서 기절해요. 아니, 어려움이 닥쳐왔는데 처음부터 할렐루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은 좀 맛이 간 사람이에요. 예. 그리스도인도 고난이 오면 나 죽겠네 하고 엎어져요. 믿음이 있건 없건 다 똑같아요. 그런데요, 그 다음이 달라요. 충격을 받고 엎어졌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계속해서 속에서 쓴물이 나와요. 불평과 원망이 나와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를 일으키는 힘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마음에 심기운 그 말씀의 파워예요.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이 엎어졌지만 어느 순간부터 말씀의 특징이 나와요. 고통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고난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비추어 봐요. 그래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던 그 입에서 언어의 절제가 시작이 돼요. 기도가 나오기 시작이 됩니다. 찬양이 나오기를 시작을 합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일어납니다. 말씀의 능력이 열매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세요. 그래서 입을 열어 하나님의 말을 하세요. 사람의 영혼을 시원케 하는 말. 여러분, 귀한 열매를 맺는 최고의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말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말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당신의 가정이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내게는 은과 금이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을 나는 당신에게 주고 싶습니다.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위로와 격려를 넘어서 그 생명을 구원하는 이 복음의 말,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살려내고 가장 많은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하고 영혼을 구원해내고 그리고 꿈과 소망을 가져다 준 말, 사랑하는 여러분, 입을 열어서 이웃과 열방에게 사랑으로 진실함으로 복음을 전합시다. 침묵하지 맙시다. 침묵하지 마시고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축복하는 이 복음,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복음의 언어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거예요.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내 인생이 어디로 가는지 확신이 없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거예요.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무엇입니까? 세상을 축복하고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구원해내는 그러한 공동체. 저는 우리 리노 한인장로교회가, 그리고 또 우리 이웃교회가 다른 무엇보다도 이 복음의 말, 이 복음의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확장해 나아가는 그러한 공동체, 그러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입술에 진실한 언어를 주옵소서. 그래서 유익한 말, 은혜로운 말, 유쾌한 말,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언어가 아니라 거짓말하고 비방하고 비웃고 저주하는 그 미움과 파괴의 언어가 아니라 진실의 언어, 사랑의 언어, 생명의 언어, 축복의 언어를 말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언어 가운데 복음을 담아 복음을 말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주신 이 교회 공동체, 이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우뚝 세우고 다이아몬드 같이 우뚝 세워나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도시는 물론 온 열방 가운데 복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하나님, 그런 우리 삶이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 어쩔 줄 몰라 그 영혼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춤추시는, 춤추게 해드리는 바로 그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